cellSens에서 카메라 방향 바꾸기 대하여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좌측 밑에처럼 카메라 방향이 이렇게 되어 있었을 때 여기 있는 점이 눈에 보일 때는 뭐 위쪽에 있다. 그럴 경우는 보시는 것처럼 vertical 방향으로 얘가 위로 올라갈 수 있는 구성으로 바뀌어야 될 거고요. 근데 만약에 눈으로 볼 때 얘가 이 위치로 반대 방향에 있다 라고 할 경우에는 horizontal을 갖다 써야 됩니다. 다음과 같은 작업은 cellSens에서 요 카메라 컨트롤러에 보시게 되면 이렇게 Acquisition Settings라는 게 있습니다. 혹시 이 부분 자체가 삭제가 되어 있는 경우에는 View를 클릭해 주시고요. Tool Windows에서 카메라 컨트롤이라는 부분이 있습니다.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나오거나 뭐 왔다 갔다 움직일 수가 있습니다만 지금처럼 완성시키면 되고요. 혹시라도 똑같이 거기에도 없다라고 하실 경우에는 이 Acquisition 탭에서 레이아웃, 리셋 을 눌러주시게 되면 초기 세팅 값으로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. 지금처럼 위치도 바꿀 수가 있고 카메라 세팅 클릭을 하시게 되면 보시는 것처럼 Acquisition 세팅 안에 카메라 General 부분이 있고요. 아까 좀 전에 보였던 항목 자체가 여기는 horizontal하고 vertical 부분이 있는 겁니다. 하나씩 선택이 가능하시며 이 두 개를 갖다가 다 선택할 경우에는 완전히 180, 완전히 달려 바뀌어 있는 상으로 이미지를 볼 수가 있기 때문에 그 현미경에서 보는 눈에서 보는 eyepiece를 통한 이미지와 카메라 보는 방향 그리고 움직였을 때 같이 움직이는 방향을 이렇게 horizontal과 vertical 조합으로 선택할 수가 있습니다.